여러분 안녕하세요. 슈피티비의 피앙입니다. 지금도 세수를 하고 왔어요. 그래서 얼굴이 너무 건조해서 미스트 뿌릴게요. 이제 좀 살 것 같네요. 늘 바르던 알로에 크림. 오늘 뭐를 보여드릴까 고민 많이 하다가 어떤 영상이 도움이 될까 고민 많이 하다가 음, 오늘은 눈썹 그리는 거 살짝 알려드릴 거예요. 음, 눈썹 그리는 게 팩트지 뭐 다른 게 팩트가 아니에요. 넓게 제가 설명드린 포인트는 다 비슷해요. 넓게 발랐죠? 그리고 좁은 것, 그리고 손에 힘이 가장 안 가는 네 번째 손가락으로 가장 비싼 크림을 바르는 눈 밑, 그리고 눈두덩이. 여기는 이마는 그냥 적당히 바빠 죽겠는데 뭐 됐어요. 여기 안 바르면 더러워 보인다 그랬죠? 됐어요. 일단 이쪽 눈을 할 때는 그래도 파우더가 좀 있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하고 음. 처음에 일단 노즈 섀도우를 살짝 이렇게 예를 들어 넣어서, 아, 이때 어떤 걸 사용하는지 그래도 보여드려야죠. 음. 짜잔! 또 거꾸로 들었네요. 투쿨포스쿨? 음, 이거예요. 그래서 이걸 할 때 일단 좀 진한 색이나 이걸로 눈썹 앞머리부터 이렇게. 어, 제가 그래도 자연스럽게 그리는 거에 있어서는 음, 죄송해요. 이 눈 까만 데부터 시작해서 여기는 웬만하면 펜슬이 안 왔으면, 근데 눈썹이 없으신 분들도 있잖아요. 그러면 어쩔 수 없지만 여기서부터 여기는 웬만하면 펜슬이 안 와야 더 자연스럽고 원래 눈썹 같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이렇게 기본적으로 섀도우로 느낌을 잡아요. 잡았죠? 이거는 짜잔, 삐아 제품이에요. 이렇게 슈에무라랑 비슷하게 엄청 저가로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저번에 영상에서. 이건 진짜 금액이 제가 쿠팡으로 샀거든요. 제가 인터넷 쇼핑을 못하는 스타일인데 어, 저희 같이 팀원 중에 쿠팡을 그냥 핸드폰에 깔아준 거예요. 그러면 딱 누르면 결제 띠링 문자가 와요. 그래서 너무 편리하게 잘 쓰고 있어요. 저는 그거를 작년 한 칠, 팔월에 알았던 것 같아요. 쿠팡을. 근데 너무 편하고 좋아요. 뭐 그래서 눈썹을 첫 번째 알려드릴게요. 밑그림을 그린다. 내가 오늘 어떤 눈썹을 그릴지, 좀 더 여성스럽게 뭐 산을 올려서 그릴지, 일자 눈썹을 그릴지, 어떤 눈썹 모양을 그릴지 먼저 첫 번째로 선택해야 돼요. 그래서 눈썹 형태를 잡아요. 이렇게 밑그림, 노란 크레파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밑그림을 그려요. 그렸죠? 이게 잘 안 깎아져 있나? 이렇게 좀 아픈 것 같죠? 그러면 이걸로 잘 깎아져 있는 아이로 여기 짧아서 이걸 꽂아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밑그림을 그린다. 노란 크레파스. 두 번째, 아래 선을 잡는다. 아래 선을 잡는다는 건 이 폭을 얼마나 둘지. 그래서 지금 이렇게 그리고 있지만 눈 아래를 향하고 있죠. 그쵸? 됐죠? 그리고 난 오늘 눈썹 좀 두껍게 그리고 싶어. 두껍게 야, 얇지 않고. 그러면 두께를 이 위에서 조절하는 거예요. 위를 향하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그럼 눈썹 모양이 어느 정도 완성됐어요. 그러면 길이를 어디까지 뺄지. 그러면 뭐 난 좀 더 길게 빼고 싶다. 길게 빼면 돼요. 됐죠? 그리고 나서 구멍 난 데를 메워주세요. 그리고 저는 이 콧망울에서 이렇게 한다고 하지만 저는 눈 미간이 넓어 보여요. 사실 이 미간 넓어 보이는 게 스트레스여서 예전에 퍼머넌트를 할 때 앞을 이렇게 당겨서 해달라고 한 적이 있어요. 그 정도로 미간 넓은 게 스트레스예요. 근데 이게 섀도우로 해도 저는 거기에 털이 없어서 살짝 당겨 그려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척척척척. 근데 이렇게 그리면 안 돼요. 왜냐? 여기서부터 진해지니까 반대로 저는 이렇게 그려요. 이렇게 됐죠? 그리고 나서 어, 섀도우가 마땅히 안 보이네요. 잠깐만요. 이 진한 걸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사선 브러쉬를 이용해서 좀 더 이렇게 넣어봤어요. 그리고 네, 이렇게. 그러면 좀 완성이 된 것 같죠? 그리고 빈 곳만 채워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투명 마스카라로 눈썹 결을 이렇게 정리해요. 근데 저는 왜 투명 마스카라를 이용했냐면 머리가 까마니까. 근데 눈, 머리 색깔이 예를 들어 뭐 갈색이다. 그러면 이렇게 색깔을 맞춰서 어떤 색깔을 선택하실지. 이거 아리따움도 있고 키스미 거기도 있고, 제가 그런 저렴한 브랜드의 그걸 몰라가지고 제가 다음에 다른 메이크업 박스에 있는데 그거 제가 쓰고 있는데도 <laughs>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그 몇 통째 썼는데 음, 제가 그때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일단 여기에는 이렇게 색깔이 다 다양하게 있어요. 왜냐면 출연자분들이 염색을 되게 다양하게 하고 와요. 그러니까 그거에 맞게. 그래서 어떨 때는 이걸 바르고 붉은색으로 염색해오면 붉은색 섀도우를 살짝 이렇게 해드릴 때도 있어요. 일단 이게 제일 밝은 색인데 이렇게 밝아요. 제가 거울을 보고 한 번만 할게요. 뒤에서 앞으로 와서 앞에서 또 이렇게 빗어줘. 뒤에서 꼼꼼하게. 왜냐하면 까만 그 느낌이 사라져야 돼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제가 핸드폰만 보고 해서 조금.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좀 이거는 진한 색이에요. 진하죠. 그래도 이게 별거 아니지만 미묘한 차이가 있답니다. 그러니까 어, 눈썹 색과, 아, 눈썹 색과 머리색은 맞춘다. 세트 쌍쌍. <laughs> 네, 그러면 오늘 눈썹 이렇게 정리해 본 걸로 오늘의 이번 영상은 마칠게요. 여러분 안녕.